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리입니다. 오늘은 선크림 중에서도 파데프리 치트키 같은 베이지톤 선크림 4가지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좀 비슷비슷한 느낌의 제품을 4가지를 사용을 해봤는데 직접 사용해보니까 차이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제품 사용해보면서 사용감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넘버즈인 도자기결 파데스킨 톤업 베이지, 듀이트리 어반쉐이드 커버 앤 핏선 두 제품 모두 자외선 차단 지수는 SPF 50 플러스에 PA가 4개예요. 어느 정도 피부 톤도 보정해주고 자외선까지 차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를 한번 같이 써볼게요. 먼저 듀이트리부터 사용을 해볼게요. 흐르지 않는 밀도감 있는 제형이고 이렇게 손으로 느낄 때는 수분감 있는 느낌인데 완전 가볍지는 않은 느낌이에요. 딱 상아빛 베이지 컬러? 선크림을 손으로 많이 바르실 테니까 저도 손으로 그냥 토닥토닥 흡수시켜 볼게요. 생각보다 모공 같은 것도 잘 가려주는데요? 이쪽이 듀이트리 바른 쪽인데 커버력이 되게 좋네요. 커버력이 좋은 만큼 밀도감 있는 제형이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손으로 바르기보다는 브러쉬로 얇고 고르게 바른 다음에 퍼프로 마무리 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손으로 발라도 크게 상관없는데 제형 특성상 얇고 고르게 발릴 것 같지는 않은 느낌? 뭉치게 발릴 수가 있어가지고 납작한 플랫한 브러쉬 있죠. 그런 브러쉬에 이렇게 먹여가지고 얇게 얇게 발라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괜찮고 피부 표현도 은은하게 이렇게 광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은 넘버즈인 발라볼게요. 도자기 결이라서 되게 좀 궁금했는데 컬러는 듀이트리보다 좀 더 밝은 느낌? 차분한 21호에서 화사한 22호 정도로 표현되는 느낌? 얘가 훨씬 더 가볍다. 듀이트리보다 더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 더 가벼운 느낌이에요. 아, 훨씬 산뜻하다. 제형이 두 개가 다르네. 듀이트리랑 넘버즈인이랑 제형이 완전 달라요. 넘버즈인은 진짜 가볍고 촉촉해요. 수분감 있고 더 가볍게 발리는 느낌? 여름에 사용하기는 넘버즈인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모공 커버도 나쁘지 않아요. 넘버즈인이랑 듀이트리 이렇게 같이 발라봤는데 느낌이 완전 다르죠. 일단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넘버즈인 바른 쪽, 이런 느낌. 이쪽은 듀이트리. 일단 넘버즈인은 이름 진짜 잘 지었다라고 느낀 게 처음에 바를 때는 수분감 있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진짜 그 도자기 느낌처럼 새틴하게 떨어지는 그 마무리가 되게 좋았고 결에 포커싱이 된 제품이기 때문에 커버력보다는 전체적인 피부 결을 예뻐 보이게 해주는 그런 베이지 톤의 선크림이고요. 이 제품을 얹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시스루 옷 입은 느낌이에요. 살짝 비칠 듯 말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피부에 얹으면 잡티를 가려줄 듯 말 듯, 근데 피부에서 조금 더 나아진 그런 느낌으로 보이게 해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지금 여름에 쓰기에 두루두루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제형이고요. 듀이트리 제품은 넘버즈인보다는 호불호가 딱 갈릴 것 같은 이유가 이 제품은 커버에 주안점을 둔 제품이잖아요. 넘버즈인 제품 쓰다가 듀이트리 쓰면은 되게 밀도감 있고 약간 무게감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사실 이 제품도 크게 무거운 제형이 아닌데 넘버즈인이 워낙에 좀 시스루 같은 느낌? 가벼운 느낌이다 보니까 듀이트리 제품이 상대적으로 좀 무겁게 느껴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진짜 커버가 잘 돼요. tinted moisturizer 정도? CC크림 정도의 느낌이어가지고 커버력이랑 자외선 차단이랑 두 가지 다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께 이 제품 괜찮은 것 같고, 이렇게 반반 나눠서 발랐을 때 컬러 톤이 차이가 나죠. 저는 21호에서 22호 톤이기 때문에 제 피부에서는 넘버즈인 쪽이 조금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차분한 22호, tone up된 느낌의 23호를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듀이트리 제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두 제품이 추구하는 소구 포인트가 확실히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피부 표현도 차이가 느껴지는데, 지금 바로 외출을 할 거라서 마스크 묻어남은 어떠한지 지속력은 어떠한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넘버즈인 듀이트리 제품 바른 지 한 5시간 정도 된 피부 상태예요. 아무래도 듀이트리 제품이 넘버즈인 대비 커버력이 높은 편이잖아요. 좀 더 묻어남은 있어요. 넘버즈인은 진짜 묻어나는 게 거의 없을 정도? 두 제품이 묻어남이 크지가 않아가지고 피부 상태도 괜찮은데 화면으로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듀이트리 바른 쪽이 넘버즈인 바른 쪽에 비해서 좀 더 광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여름 중에서도 고온 다습한 날씨에는 듀이트리보다는 좀 더 산뜻한 넘버즈인 쪽에 손이 많이 갈 것 같고요. 넘버즈인은 조금 앙큼한 느낌이에요. 진짜 자연스럽게 꾸안꾸 느낌으로 뭔가 바른 것 같지는 않은데 피부 좀 좋아 보이는 느낌, 그런 느낌 내고 싶다면 저는 넘버즈인을 쓸 것 같고요. 선크림, 커버, 은은한 윤광까지 다 포기 못하겠다, 욕심 maximalist 분들께는 듀이트리 제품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오늘 발라볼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에요. 에뛰드 케어딕트 올인원 베이스, 토니모리 더 쇼킹 파데리스 톤업크림. 이렇게 로드샵 맞짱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에뛰드에서 정말 소리소문 없이 신제품을 냈더라고요. 케어딕트 올인원 베이스인데 이 제품은 컬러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밝은 톤의 바닐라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 제품은 SPF 30이고 PA++예요. 컬러는 육안으로 봤을 때 넘버즈인이랑 좀 비슷한 정도인데 피부 위에 깔아주면 어떻게 표현되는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 얘는 좀 묵직한데? 이 제품은 좀 묵직하게 발리네요. 좀 되직한 느낌이에요. 손으로 바르면 안 될 것 같은데? 묵직한 느낌이었다가 이렇게 토닥토닥토닥 흡수를 시켜주면 착착착 하면서 밀착되는 느낌이에요.
이 제품도 커버력이 좋은데? 듀이트리보다 조금 더 되직한 느낌이라서 모가 짧고 통통한 브러쉬 있죠? 필리밀리 V컷 브러쉬나 제가 좋아하는 바비브라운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있어요. 그런 브러쉬류로 사용하면 궁합이 잘 맞을 것 같네요. 신기한 제형인데? 피부 표현은 괜찮죠? 되게 매끈해 보이는? 짜잘짜잘한 잡티 정도나 모공 어느 정도 커버되는 편이에요. 피부 표현은 괜찮네요. 컬러도 제 피부톤이랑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다음은 토니모리 더 쇼킹 파데리스 톤업크림. 이 제품은 세 가지 톤이 있어요. 2호 스킨톤이 베이지빛을 띤 제품이어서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리뷰해드리는 네 가지 제품 중에서 가장 주르르 흐르는 제형이에요. 컬러는 에뛰드보다는 살짝 더 옐로우 베이스 느낌입니다. 오, 되게 가볍다. 이 제품은 확실히 가볍다. 촥 펴발라지죠? 발림성이 진짜 좋네. 발림성은 좋은데 향료를 좀 뺐으면 좋겠다. 인공 향을 좀 빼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네요. 이 제품은 넘버즈인이랑 발림성이 비슷한데요. 넘버즈인은 완전 수분의 느낌이거든요. 토니모리 제품은 약간의 유분감을 곁들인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더 매끄럽게 발리는 느낌? 코 쪽으로 바르니까 향이 더 모공이나 블랙헤드 커버도 나쁘지 않은데요? 모공이나 블랙 커버도 괜찮고 의외로 괜찮네. 야, 이것도 이렇게 차이가 난다. 에뛰드 바른 쪽은 매끈한 느낌이고요. 토니모리 바른 쪽은 훨씬 더 촉촉한 느낌이죠. 광이 차르르르 도는 느낌이에요. 에뛰드는 발림성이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그래도 텍스처를 봤을 때는 지복합성 피부분들이 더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제형입니다. 여름에 쓰기에는 에뛰드 쪽이 괜찮을 것 같고 조금 더 선선해지면은 저는 토니모리 쓸 것 같아요. 이 두 제품도 외출하면서 마스크 묻어남, 지속력 테스트 다 마치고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외출을 마치고 왔고 에뛰드 토니모리 선크림 바르고 4시간 반 정도 지났는데 두 제품 동일하게 마스크를 썼을 때 찍히는 느낌이 있었어요. 듀이트리랑 넘버즈인보다는 이 두 제품이 조금 더 찍히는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살살살살 펴발라주면 또 금세 지워지더라고요. 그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에뛰드가 조금 더 묻어나긴 하는데 이게 제형 특성상 제형이 쫀득한 제형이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파우더 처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 발랐을 때보다 두 제품 모두 윤기가 좀 가라앉았죠. 그래서 혹시나 저는 좀 속당김이나 속건조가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두 제품 모두 속당김, 속건조, 시간이 지난 후에 darkening 같은 것도 크게 못 느껴가지고 두 제품 다 무난한 느낌이에요. 이렇게 네 가지를 다 써본 결과 넘버즈인, 듀이트리, 토니모리는 SPF 50 플러스에 PA 4개, 에뛰드 제품은 SPF 30에 PA 플러스 플러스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지수의 차이가 있고, 커버력으로 따지자면 넘버즈인, 토니모리, 에뛰드, 듀이트리 이렇게 커버력이 높은 편이고, 촉촉한 느낌은 토니모리, 넘버즈인, 듀이트리, 에뛰드. 제 피부톤에서 느끼기에 컬러를 살펴보자면 넘버즈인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그 다음 에뛰드, 토니모리, 마지막으로 듀이트리. 이렇게 컬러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묻어남, 마스크에 묻어나는 거 넘버즈인, 토니모리, 에뛰드, 듀이트리 순으로 묻어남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 4가지 모두 가격대도 좀 고만고만하고 뭔가 느낌도 고만고만한 느낌인데 막상 직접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4가지 제품 모두 각각의 장단점이 있고 각각의 차이점이 있어요. 오늘 제 영상 보시고 나는 어떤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베이지톤의 선크림을 구매할 것인가 잘 생각해보시고 현명한 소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미스터리한 하루 되세요. 안녕!